기아의 우승을 기원하며 말하는 코너 이신형의 호시탐탐 시간입니다. 기아 전문가 이신형 씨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래 나름 야구 전문가라고 불렀는데 야구보다는 우리가 기아 얘기만 하니까 기아 전문가로 하죠.
네, 맞습니다.
예, 우리가 기아의 우승을 바라며 마련한 코너 호시탐탐. 일단 1차 목표 페넌트 레이스 우승 하면서 한국 시리즈 진출했죠.
네, 맞습니다. 네네. 9월 17일 날 화요일 날 이제 SSG 경기에서
패배는 했는데 삼성이 지면서 우승을 했고요.
네네. 네네네. 매직 넘버 1을 남겨뒀는데요.
예. 네.
다행히 뭐 안 그래도 SSG가 좀 가을쯤 되면 좀 세지는 경향이 있는데 지긴 했지만 그래도 삼성도 이제 같이 지면서 저희가 페넌트 1위를 확정 지을 수 있었습니다.
맞는데, 예. 네. 지고 1등 하든 이겨서 1등 하든 1등만 하면 되는 겁니다.
아, 하면 됐죠.
예, 예, 예.
네.
이런 정규 시즌 우승의 주역은 여러 명이 있을 수 있지만 <clears throat> 뭐 우리는 이신형 씨는 한 명 뽑으라면 기아 우승의
네. 아, 네네.
공로자 한 명.
아, 물론 저는 김도영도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아마 양현종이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예. 그렇죠. 저도 양현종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기아 우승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우리 이 시간에
네.
기아는 누구의 기아냐라고 한 명 얘기하면 양현종의 기아다.
네. <laughs> 아, 네네네. 네네. 네네.
아직 미래의 김도영의 기아가 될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양현종의 기아다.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양현종을 분석해보는 시간으로 호시탐탐 우승을 축하하고 거기서 우승의 주역인 양현종을 좀 분석해보는 시간 마련했는데요.
네. 네네.
양현종 분석하기 전에 기아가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요.
네.
먼저 김도영의 40-40 가능성.
네.
어제 홈런 하나 치면서 예, 지금 현재 38 홈런.
아, 네네네. 어제 1회 홈런을 하나 쳤죠.
그래.
네. 아, 근데 저도 그때 경기를 보고 있었는데 설마 1회 홈런을 칠 거라고는 상상을 하지 못했는데 아, 딱 치자마자 넘어간다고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큰 타구를 날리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러면서 40도루는 이미 어제 기록을 다 했고요.
어제 도로에서 40도로 맞고, 예.
네. 자, 네.
38 홈런 40도로. 그러니까 홈런만 두 개 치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5경기 남았죠?
네, 5경기 남았습니다.
예.
5경기에서 2개를 이제 칠 수 있느냐, 사실상 못할 것이다라고 이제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 저는 사실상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예.
지금 페이스라면.
이게 왜 가능하냐면 우리가 오타니의 메이저리그 50-50을 봤잖아요.
맞습니다.
그때 오타니가 48 홈런이었는데
네, 네. 네네.
마이애미와의 경기에서 한 경기에서 홈런 3개 치면서 51 홈런 하면서 그때 50, 50을 달성했어요.
네.
한 경기에 3개 쳤단 말이에요. 오타니도.
네.
김도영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 또 김도영 또 새로운 기록도 하나 또 세웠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한 시즌 최다 득점 신기록을 네, 세웠습니다.
그렇죠.
네.
그 전에 서건창이 갖고 있었던 넥센에서 그것도 기록했고, 아무튼 올해 김도영이 한국 프로야구의 신기록들을 하나하나씩 깨가고 있고, 그렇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양현종이다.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리고 네, 또 하나 좀 양현종 얘기하기 전에 몇 가지 짚어볼 것, 결국 한국 시리즈 이제 우승이 마지막 퍼즐이잖아요.
따로 정해져 있죠. 아, 네네네.
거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또 내일이란 말이에요.
아, 네, 맞습니다. 9월 6일 날에 깜짝 시구를 할 정도로 사실 엄청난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병원에서도 거의 한 달을 회복 기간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말이 무색하게 거의 일주일 만에 네, 병상에서 털고 일어나서 그 다음 주에 아마 이제 그 경기장 나와가지고 또 선수들과 얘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호전이 굉장히 빨랐던 걸로 제가 봤고요.
네.
그리고 22일 날에 40개 불펜 투구를 소화할 만큼 엄청난 회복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관계자 말에 따르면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있다고 이제 네네네.
그렇죠. 한국 시리즈까지.
한국 시리즈까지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안에 라이브 피칭과 실전 점검까지 이제 포함을 한다면 아마 한국 시리즈에서 선발이 아마 불가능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가능해야 됩니다. <laughs> 내일이 선발진에 들어오지 않으면 큰 선발 라인이 하나 빠진 거라서 한국 시리즈 우승에 상당한 타격이 있을 수 있고, 뭐 우리가 기아의 우승을 염원하는 코너니까 <laughs> 계속 내일이 잘 던질 수 있기를 염원해보고, 또 최근에 기아의 모습 보면 지금 주전 선수를 다 빼고 후보급 선수들을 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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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어제 경기를 봐도 다 잘해. 도대체 한국 시리즈 엔트리가 30명이죠.
네, 맞습니다. 네.
누구를 써야 될까? 이게 고민인 것 같은 행복한 고민.
아마 좀 행복한 고민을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네.
제가 감독이어도 누구를 넣어야 될까?
예.
사실 다 들어갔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는 페넌트 레이스에 가장 좋은 활약들 그리고 가장 열심히 한 선수들을 데려가고 싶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네.
일단은 최형우, 김선빈, 나성범 그리고 홍종표 선수가 이제 1군 엔트리 제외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잠깐의 부진과 이제 체력적인 그리고 부상 때문에 이제 빠진 최지민, 윤영철 그리고 이제 기회가 잘 주어지지 않았던 윤도현, 고종국, 최정용이 1군 엔트리에 등록이 됐습니다.
네. 여기서 뭐 다른 거 다 얘기할 필요 없고 양현종 얘기 되니까 윤도현 선수만 얘기하고 하죠.
네. <laughs> 아, 네, 맞습니다.
네.
어제 경기에도 4타수 3안타를 칠 정도로 굉장한 활약을 보여줬고요.
네.
고등학교 때도 동성고와 제1고에서 네네 그 라이벌이라고 할 정도로 네, 굉장한 선수였는데 사실 저도 굉장히 활약을 보고 싶었어요, 그동안.
광주 제1고. 예, 광주 제1고가 윤도현. 예, 예, 예. 예, 예.
근데 아쉽게도 이제 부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네, 못 보긴 했는데 어제 경기에서 이제 3안타 치는 거 보고 아, 됐다.
계속 그래서 못 봤죠. 예. 그죠.
네, 타격이 해결됐다 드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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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뭐 아무튼 기분 좋았어요, 어제 윤도현 치는 거 보면서.
네,
김도영이 1번, 윤도현이 2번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윤도현이 또 한국 시리즈에서 잘해주면 또 깜짝 스타가 또 될 수도 있고.
네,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제발 좀 잘해서.
아무튼 좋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네,
내일만 돌아오면 예.
네네. 아, <laughs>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너무 샴페인을 일찍 떨어뜨리는 거 아닐까 생각도 드는데.
마스터피스가 거기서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오늘 주제 양현종 얘기를 해보죠.
네네.
지금 양현종 선수 현재 기록을 한번 볼까요?
아, 네. 어,
11승 4패.
네, 지금 11승 4패 중이고요.
예, 예.
앞으로 남아있는 잔여 경기가 있는 만큼 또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우승하면 네, 12승을 아니, 승리한다면 이제 12승을 찍을 예정이고요.
예, 한 번 더 나올 것 같고. 예, 예. 네.
네.
그리고 지금 통산 기록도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건 조금 이따 얘기해보고, 아까 이제 양현종의 기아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 네.
사실 타이거즈가 훌륭한 선수들이 많이 있죠. 옛날에 해태 때는 선동열의 해태였고, 그다음에 좀 지나서 이종범의 해태, 이종범의 기아 조금 있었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종범, 네. 네네네네.
그다음에 그 전에 해태에는 뭐 김봉연, 이순철 뭐 막강한 선수들이 많았는데, 예, 예.
네. <laughs> 이강철, 네.
기아 들어와서는 그렇게 누구의 기아냐 말하기가 조금 애매했는데 지금까지는 양현종의 기아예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어느 정도 이제 좀 이제 강팀 소리를 들을 때 이제 항상 이제 활약을 해줬던 선수가 양현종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양현종 선수 한번 쭉 아까 전체 투구 기록을 쭉 연도별로 봤는데 2007년에 기아의 2차 2라운드로 들어왔죠. 2007년에 기아 타이거즈에 들어왔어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1번 전체 1번.
예.
네, 기아에서 양현종을 지명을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2007년에는 그렇게 뭐 잘 던지지 않았어요.
네.
중간 계투하면서 그랬고, 예.
<laughs> 맞아요. 네.
그다음에
뭐 2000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2007년, 2008년 뭐 이렇게 1차 지명 약간 그런 좋은 성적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2009년에 12승을 했고요.
예.
2010년에도 16승. 잠깐 주춤하다가 이제 2014년부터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예, 그렇죠. 그 양현종 통산 기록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예, 예.
네네.
2014년부터 양현종의 시대가 열린 거죠.
네. <laughs> 사실상 그때부터 이제 양현종의 기아다.
예. 네.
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윤석민이 사실 그전에는 윤석민이 기아의 일선발이었어요.
네. <laughs> 그렇죠.
근데 이때 윤석민이 해외를 갔죠.
네네. 그렇죠. 네네.
볼티모어로 갔죠.
볼티어로.
예, 예.
네.
그러면서 팀 내 일선발을 하면서 그 당시에 국내 투수의 다승 탈삼진 1위를 했어요.
네. 아, 네네네네.
2014년. 예.
네.
그리고 그 다음에 2014년 또 2015년에도 좋았어요.
네네. 맞습니다.
보면 2.44 평균 자책점.
아,
그렇죠. 2점대를 기록했습니다. 2점대.
네.
지금 내일이 이 정도 하고 있죠. 내일이. 예.
네네네.
15승 6패.
<clears throat> 1패.
그다음에 2017년을 봐야 돼요.
네. 네.
기아가 우승, 마지막 우승한 해.
아무래도 이제 커리어 하이죠.
예, 예.
네. 20승을 찍었고요.
그때 20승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네.
예.
<laughs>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좌완으로서의 20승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높은 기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일 좋은 기록에 생각을 하는데
예, 지금 20승이 안 나오잖아요. 예.
거의 뭐 외국인 투수 아니면 사실 20승을 찍는 국내 선수는 거의 보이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아무래도 17년도에 양현종은 그냥 양현종이 나왔다면 사실 이긴다는 생각으로 거의 봤던 것 같아요.
그렇죠. 26대. 근데 이때 양현종 때문에 우승도 했지만 이때 헥터 노에시도 같이 20승을 해서 20승 투수가 2명이 나왔던 해예요.
아, <laughs> 네네네. 네. 네네. 아, 맞습니다.
2017년이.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2024년의 기아를 2017년의 기아랑 비교하는 뭐 유튜브 콘텐츠들도 되게 많고 그렇죠.
네. 네네. 네.
그 2017년 기아와 2024년 기아 어디가 더 훌륭하다고 봐요?
아, 성적 부분에서는 당연히 이제 17년도 때 양현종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뭔가 올해에 있어서는 사실 주축 선발들이 굉장히 많이 무너진 상태에서 홀로 이제 선발진을 지켜왔잖아요.
네. 예. 예.
그런 부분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대선배로서 어떻게 보면 후배들에게 약간 장난도 많이 쳐주고 이제 마운드에 이게 분위기를 풀어준과 동시에 본인의 그런 선발 기회를 되게 꽉 붙잡으면서 충분히 열심히 진지하게 준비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양현종이 더 대단하지 않나. 성적 면보다는.
그렇죠. 왜냐하면 2017년은 양현종이 한참 전성기 때고 지금 7년이 지났는데도 물론 올해의 마운드는 네일이 앞에서 이끌고 갔지만 그를 양현종이 뒤에서 뒷받침 안 해줬으면 힘들었던 해인데 그래서 양현종이 아직까지 뭐 우리가 네일의 기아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laughs> 양현종의 기아다.
무엇보다
네.
선발진이 무너진 상태에서 이제 그런 선발진의 구멍을 이제 공백을 메우는 이제 중계진 투수들이 사실 시즌 중반에 굉장히 많은 과열이 됐었고 이제 딱 봐도 아, 좀 굉장히 지쳐 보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그런 부분이 있을 때마다 양현종 선수의 등판 때마다 완투든 해서 이닝을 먹어주는 식으로 굉장히 중계 투수를 쉬어주는 모습, 쉬게 해주고 싶은 그런 모습들, 그리고 자기가 더 던지겠다고 했는데 또 이범호 감독이 말리는 그런 모습까지 이제 나오면서 아, 되게 팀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선수구나.
네. 그래요. 네.
참 그런 모습들이 귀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 기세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코치진이 그렇게 와서 말리고 이범호 감독도 뜻을 전했어.
네. 네.
그 우리가 우승하기 위해서 너 오늘 뭐 네 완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에 계속 승수를 쌓는 게 중요하니까 너 좀 오늘 참아줘라 했는데 나가잖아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 내가 지난번에 왜 기아는 누구의 팀이냐, 양현종의 팀이다, 양현종의 기아다라고 말했던 게 그거 이범호 코치 감독 코치진의 만류를 무릅쓰고 끝까지 나가서 완투를 하는 모습 보고 아, 현재의 기아는 양현종이 없으면 안 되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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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네. 나갔죠. 네. 네.
그만큼 무게감과 그게 있는 거구나.
맞습니다. 네. 책임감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근데 이렇게 또 신뢰를 받는 데는 이렇게 우리가 프로야구 경기를 중계하는 걸 보면 중간중간 그 더그아웃을 비춰줄 때 양현종 후배 투수들한테 하는 모습들을 많이 비춰주잖아요.
네. 아, 예. <laughs> 네네네.
예.
네네네. 아, 그런 모습들이 저도 중간에 보면서 특히 잘하면 이제 잘했다고 이제 더 이렇게 격려와 장난을 쳐주고 분위기를 풀어주려고 하죠.
예, 예. 그리고 계속 뭔가 가르쳐요. 그렇죠. 뭐 공 가지고 뭐 얘기를 해주고 끊임없이.
아, 네네네. 네. <laughs> 끊임없이 어드바이스를 해주고요.
예.
네. 어떻게 보면 경쟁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팀이 아니라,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나를 치고 올 수 있는데.
이제 경쟁 상대로도 볼 수 있을 그런, 예, 어떻게 보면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자기의 그 노하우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후배들에게 이제 끊임없이 얘기를 해주고 발견해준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예. 그러니까 기아의 마운드에 맏형, 듬직한 맏형.
네네. 네.
원래 사실 기아 입단할 때는 막내딸이었잖아요. 그 막내딸이라는 별명 왜 붙었죠 그때?
아, 그게 붙은 지 한 몇 년 전인 것 같은데요.
예. 몇 년 전이 아니라 2007년에 들어왔을 때는 막내딸이라 불렸죠.
아무래도 이제 아직 그때는 이제 나이나 이제 그런 걸로 따졌을 때 이제 막내딸 포지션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그런 나이를 막론하고 약간 이제 보여주는 행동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좀 되게 막 발랄하거나 예, 그런 모습들이 이제 되게 막내딸 같다.
아직도 막내딸이다. 아.
응?
누구랑도 친화하고 막 누구한테도 가서 귀염 부리고 가는 막.
네네네. 네네. 그리고 심지어 그게 뭐 최근에 유튜브를 보니까 뭐 단장 보통 이제 선수와 단장 이제 관계라고 한다면 되게 어려운 관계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그런 단장 예, 심재학 단장 얘기도조차 이제 끊임없이 장난을 친다던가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심재학. 예. 예. 그러니까 막내딸 역할도 하고 맏형 역할도 하고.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기아의 양현종이다. 아니, 양현종의 기아다.
네. 네, 네, 네.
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네, 네.
그리고 또 김도영 때문에 또 광주 동성고가
<coughs> 네.
떴잖아요. 동성고 출신이고.
야구 명문, 네.
네.
대동성고라고 이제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양현종이 근데 외국에도 잠깐 갔다 왔었는데 그거는 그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었죠.
네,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이제 데뷔를 했는데요.
2021년에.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텍사스 레인저스라는 그런 팀에 이제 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저는 좀 대단한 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본인의 도전을 위해서 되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굉장히 저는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 아무래도 겉으로 보이는 이제 기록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죠.
예. 그렇죠.
네.
사실은 우리나라 좌완 트리오가 있잖아요. 류현진, 김광현, 양현종인데 메이저리그 성적은 뭐 양현종이 제일 뒤지지만 그렇지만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양현종 특집으로 이렇게 다루고 있는 거고, 그래서 기아 팬들이나 광주, 전남 사람들한테는 양현종이 뭐 히어로죠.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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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뭐 레인저스 가서 잘하면 뭐 합니까? 기아에서 잘하면 되지.
<laughs> 그죠. 기아에서 잘하면 됐죠.
<laughs> 예, 그래.
네. 기아에서만 잘하면 되고 기아를 위해서 사실 희생하는 모습들이.
예. 예. 네, 그렇죠. 지금까지 말한 막내딸 맏형 모습을 보이면서 기아 마운드를 든든히 지키고 있는 사람이죠.
네. 네네. 맞습니다.
그 플레이 스타일, 양현종의 투구 스타일을 좀 분석하면 어떻게 좀 말할 수 있어요?
네네. 일단 처음 신인 때부터 이제 되게 강속구를 던지고 150km 정도의 포심 패스트를 던지면서 강속구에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처음에는 그랬죠.
네네.
상당히 페스티벌 위주로.
저도 처음에 봤을 때 구속도 빠르고 그리고 포심 패스트볼이 구위가 굉장히, 굉장히 묵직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좋아했던 선수였어요, 처음부터.
네.
이제 윤석민도 이제 어쨌든 잘 던지는 투수였지만,
윤석민은 여러 가지 공을 던지는 투수였죠.
네네네.
예.
윤석민도 구속이 빠르기는 했지만 이제 뭔가 이제 구위로 누르기보다는 이제 변화구로 이제 타자 수싸움하는 그런 투수였고, 제가 그 당시 좋아했던 선수는 아마 파워피처.
네. 양현종.
네, 그래서 양현종 굉장히 좋아했던, 네네.
처음에 젊을 때의 양현종. 예.
이제 그런 위력적인 이제 공을 뿌리는 선수였다가
지금은 그렇지 않죠. 지금은 아주 영리하게 던지는 투수.
지금은 네. 네. 물론 지금도 이제 직구를 굉장히 많이 뿌리기는 합니다.
가끔 자기가 집중해야 될 때는 강한 공을 던지지만 항상 강하게 던지진 않는.
네. <clears throat> 네네네. 네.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이제 사회인 야구에서 이렇게 투수를 하고 있지만 이게 약하게 던진다는 게 사실은 이제 투수 밸런스를 무너뜨릴 수도 있고요.
네, 예. 네. 네.
그리고 강하게 던지다 보니까 약하게 던질 때 제구가 굉장히 안 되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약하게 던지다가 갑자기 탁 세게 던지면서 동시에 제구를 같이 가져가는 그런 커맨드가 좀 굉장히 대단하다고 느껴질 정도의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굉장히 이닝을 많이 먹어주는 스타일이고요.
그죠? 이닝 히터라고 하죠, 우리가.
<clears throat> 네네.
또 우리가 아까 김도영이 이제 신기록들을 세워가고 있다 했는데 양현종도 신기록들을 세워가고 있어요.
네네.
여러 가지. 송진우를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 최고의 기록들은 송진우 투수가 다 갖고 있거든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왼손. 예.
네.
송진우의 기록을 뛰어넘은 것도 있고 지금 송진우의 기록을 뛰어넘게 노력하는 것들도 있죠. 그걸 좀 정리해 볼까요?
네네. 지금 현재 양현종의 통산 탈삼진 기록은 일단 8월 21일 기준입니다.
네.
2053개고요. 그리고 송진우의 통산 탈삼진 기록은 2048개입니다.
그렇죠.
탈삼진 기록 이미 이제 뛰어넘었죠.
통산 탈삼진 기록을 뛰어넘었어요.
네.
이제 계속 양현종이 삼진하면 그건 우리나라 기록으로 계속 남는 겁니다.
네네. 네, 계속 갱신하고 있는 거죠.
예.
네.
예, 예.
그리고 통산 순수는 송진우의 21시즌 110승입니다.
210승.
네. 그리고 양현종은 지금 16시즌을 소화하면서 179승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31승이 부족하죠.
예. 그러니까 3년 정도 더 해야 돼.
매 시즌 10승을 찍는다고 가정을 한다면 3년이 될 가능성이 높죠.
예. 예.
네.
왜냐면 송진우가 21시즌 동안 210승이면 한 시즌에 10승이거든요, 평균.
네.
근데 양현종은 16시즌에 179승이기 때문에
네네.
한 시즌에 10승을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는 송진우를 따라잡았는데 통산 승수에서 밀리고 있는 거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좀 굉장히 의문이 드는 게 사실 이런 걸 조사를 하면서 아니 어떻게 210승을 찍었을까?
예. 예.
<laughs> 송진우는 210승이라는 그런 기록이 좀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어느 팀이 아니라 한화에서의 210승이기 때문에 좀 더 대단한 <laughs> 기록인 것 같습니다.
아, 송진우 있을 때는 그래도 한화가 지금처럼 이러진 않았어요.
네.
<laughs> 그땐 김태균도 있고 뭐 장정훈도 있고, 예.
아, 그쵸. 네, 네, 네. 네네네.
그때 우승도 몇 번, 한두 번 했잖아요.
네네. 아, 아, 네, 맞습니다.
그때 빙그레 있을 때. 그러니까 송진우 있을 때 한화를 지금의 한화랑 <laughs> 비교하면 안 돼.
네네.
류현진이 고생했지. 류현진이 한화 안 될 때. 예, 그렇죠.
아, 맞죠.
송진우 때는 한화가 그렇게 약한 팀은 아니었어요.
네네네. 유달리 승운이 없어가지고, 네.
<laughs> 그렇죠. 예.
만약에 류현진도 다른 팀에 갔다면 굉장히 기록을 세웠을 텐데.
예, 그렇죠. 그리고 통산 투구 이닝 이것도 넘어설 수 있을까?
네. <clears throat>
지금 송진우를 추격하고 있죠.
네네. 지금 현재 투구 이닝, 양현종의 통산 투구 이닝은 2498이닝입니다.
2500이닝 정도 되는데 아니,
네. 이제 그 전에 이제 2위였던 정민철의 2394이닝을 제치고 2위로 올라섰는데요.
예. 예.
이제 1위 송진우의 통산 이닝이 3003이닝인데, 아, 500이닝이 넘죠.
3000이 넘어요. 그러니까 500이닝을 더 해야 돼.
예.
이것도 그러면 평균 170승을 하니까 3년 더 하면 되거든요.
네. 네네. 아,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양현종 <laughs>
아, 근데 3년으로 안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사실. 이제 양현종의 통산을 이제 지금 시즌으로 나눠서 평균으로 나눴을 때 145이닝인데, 어,
그러니까 예. 그건 못했을 때 어릴 때 얘기도 포함되니까 지금 10년 연속 172이닝이니까 3년 하면 500에 넘어요.
아, 네네, 네네. 아,
근데 지금의 양현종의 페이스를 유지한다고 우리가 봤을 때지.
네네. <laughs> 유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굉장히 저는 이 보고 싶거든요.
근데 양현종이 계약이 내년인가로 종료되거든요. 맞죠?
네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프로그램 특집 방송하는 것도 기아가 내년에도 양현종 버리면 안 된다, 이런 <laughs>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만을 남겨놨어요. 정규 시즌을 우승했으니까 오늘 <clears throat> 양현종 돌아보면서 기아 팬들은 양현종을 가슴에 묻을 거고, 예, 영구 결번으로 가는 것을 같이 기원을 해보고, 다음 시간에는 한국 시리즈 12번째 이제 우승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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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뭐 그간에 한국 시리즈 우승했던 기록들 한번 정리하고 그 한국 시리즈 우승을 기원하는 다음 코너 한번 또 준비해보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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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름 기아 전문가 이신형 씨와 함께했습니다.